안녕하십니까. 생방송 브라운 암로또의 김환입니다. 드디어 봄이 왔습니다. 이 주말 동안에 따뜻한 날씨가 이어진다고 하니까요. 가족끼리 주말 나들이 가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. 자, 먼저 지난주 당첨 소식 알아봐야겠죠. 설초록 씨.
안녕하세요. 설초록입니다. 지난주 당첨 소식입니다. 지난주 로또 총 판매액은 육백육억 원이었으며 이 중 일 등 당첨금은 총 백사십구억 원으로 일곱 명의 당첨자께서 각각 이십일억 원씩을 받게 되셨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사 년 복권기금으로 조성된 금액은 삼천육십팔억 원입니다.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. 자, 다음은 복권기금과 함께하는 행복공감입니다. 함께 보시죠.
서울시 노원구에 있는 양지마을. 서울에 남아있는 몇 안 되는 달동네 중 하나인 양지마을에선 복권위원회 행복공감 봉사단원들의 봉사활동이 한창입니다.
제가 이렇게 드림으로써 다른 분들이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
오늘 봉사활동에는, 오늘 봉사활동에는 이상윤 봉사단장, 이석준 복권위원회 위원장과 행복공감 봉사단원 관계자 등 팔십여 명이 참석했는데요. 연탄 배달뿐만 아니라 쌀과 라면 등 소외계층에게 필요한 생필품도 함께 전달했습니다.
추운 겨울이 지나고 이 봄이 되기 전까지가 굉장히 싸늘합니다. 앞으로도 복권기금을 통해서 하여튼 이런 봉사활동이 자주 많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이와 같이 복권위원회 행복공감 봉사단은 어려운 이웃을 찾아가는 나눔의 봉사활동을 통해 지속적인 사랑 나눔을 실천할 것입니다. 네, 로또 추첨 방송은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제오백구십 회 로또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행운의 기를 모아서 제가 직접 추첨 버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추첨 버튼 눌렀습니다. 자,